죽은 엄마.
사춘기 소녀가 막 이렇게 울부짖으면서 하긴 하는데 얘한테 관객들이 어떤 감정이 들어야 될까요?
관객들이요? 어.
그런 거 생각해봐야지.
아, 좀 불쌍하게.
오. 근데 이제 막 이 리듬이나 막 이런 거에 막 센 거에 치여가지고 막 진짜 에 막 이러기만 하면은 관객들은 쟤를 품고 싶은 마음이 안 들면 그 캐릭터는 매력이 없는 거거든요.
네.
그런 포인트들이 있어.
어,
뭐 죽은 엄마 나 궁금한 게 있어.
진짜.
혼잣말이라는 거 알아. 얘가 엄마가 못 들을 걸 알지만 그래도 혼자라도 죽은 엄마를 향해서 얘기하는 그런 가사들 같은 경우 감정을 조금 살려주면 그 관객들은 어?
네.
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혼자 넋두리를 늘어놓는구나 라는 그런 거 감정을 같이 느끼면서 갈 수 있는데 무작정 불러대면 진짜 아무 느낌이 없어지는 거죠.
음, 네. 네. 네.
이렇게 한번 표현해보세요.
죽은 엄마 나 궁금한 게
다, 다 불쌍하면 안 되고요. 처음에 뭔가 들이댈 것처럼 죽은 엄마 나
엄마 나 궁금한 게 있어. 혼잣말이라는 거 알아. 그래도 물어볼래.
그렇지. 엄마 나 궁금한 게 있어. 혼잣말이라는 거 알지만 그래도 나 물어볼 거야. 뭐 이런 표현들이 있어야지. 뭐 연기로 따지자면 그죠.
네.
그래서 혼잣말이라는 거 알아. 그래도 물어볼래. 진짜 죽은 거 맞아. 엄마한테 진짜 죽은 거가 맞는지 확인해보고 싶은. 슬프지 않나요?
네.
그런 걸 느끼면서 하셔야죠.
네.
가사를 이해하시는 건데.
죽은 엄마 나 궁금한 게 있어. 혼잣말이라는 거 알아. 그래도 물어볼래. 진짜 죽은 거 맞아.
감정을 살리면서 중요한 거는 톤이 약간 줄어드는 게 볼륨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. 그러니까 뭐
음,
진짜 죽은 거 이게 아니라 여기서 호흡은 보내지고 있어야 돼. 왜냐면 이렇게 호흡까지 떨어지면 같이 에너지가 갑자기 확 죽어버리잖아.
어, 네.
그러니까 뭐 그래도 물어볼래 하고 진짜 죽은 거 맞아 나와야지. 진짜 죽은 거 맞아 아직 너 이걸로 조절되면은 되게 노래가 유치해진단 말이죠. 주
죽은 엄마 나 궁금한 게 있어. 혼잣말이라는 거 알아. 그래도 물어볼래. 진짜 죽은 거 맞아.
어.
아직 너무 또렷한데 안 그래 엄마 엄마.
아빠는 웃으며 말해 엄마를 잊을 때가 됐대. 자, 툭툭 털어 빨리 행복하자.
이거 빨리 행복하자는 누가 하는 말이에요?
아빠가요.
어. 어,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빨리 행복하자고. 다 잊고. 말이 돼? 약간 이 느낌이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.
마, 말이 돼?
어, 화도 좋지만, 야, 이렇게 했어!
아,
진짜 더 화나면 너무 어이없지 않아? 어? 아빠는 웃으며 말해 엄마를 잊을 때가, 이게 무슨 말이야? 툭툭 털 빨리 행복하자. 이게 무슨 말이야 대체? 라는 게 머릿속에 있어야죠, 감정이.
아, 네.
예. 어, 엄마 이게 말이 돼? 엄마가 죽은 지가 언젠데? 이런 것들이. 그래 얘가 불쌍한 감정이 더 보이죠.
음,
그러네요. 어차피 뒤에서 막 화낼 텐데.
어, 뒤에는 또 화내는 게 많아요. 어, 그리고 이게 얼마나 슬픈 가사가 많아.
네.
너무 울기만 해가지고 눈물 자국이 생겼대잖아.
어,
아프대잖아. 어, 내 얘기잖아.
음.
그거지. 엄마한테 어리광 부리는 거잖아요. 눈물 자국이 너무 아파. 화는 나지만. 그죠?
아빠는 웃으며 말해 엄마를 잊을 때가 됐대. 자, 툭툭 털어 빨리 행복하자.
오오오오오 느낌 그런 건 거지. 아?
빨리 대답해 길이 안 보여.
여기 빨리 대답해. 길이 안 보여. 내가 살아갈 이유를 말해줘는 어떻게 돼야 돼요?
좀 이렇게 좀 간절해지는.
어, 간절하. 뭐 얘가 막 빨리 이렇게 화는 내고 있지만 되게 애처롭게 엄마를 찾고 있잖아. 빨리 대답해. 길이 안 보여 나. 이런 거잖아요.
네.
네.
대답해 길이 안 보여. 내가 살아갈 이유를 말해줘.